자살하는 것이 당신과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 유익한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훌륭한 작품을 남기고 그 훌륭한 것은 또 한 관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일반적으로 그런 사람일지라도 가장 가까이에서 사랑한 사람으로부터 그런 평가를 받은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작품과 작품을 볼 때 그 사람을 함께 보면서 진정한 그 작품의 가치를 판별할 수 있어야 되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피카소는 사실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그림 못 그려서 깨지게 그린 사람이 아니라 정말 데생이나 사실화를 그린 거 보면 정말 자기 자신을 그릴 때 저렇게 사실화로 그렸다니까. 그리고 두 번째 여인, 올가라고 하는 여인, 정식 결혼을 처음으로 한 여인을 그릴 때도 저렇게 사실화로 그렸어요. 왜 청색으로 저렇게 그렸을까? 저걸 청색 시대의 자화상이라 그러는데, 아주 어려웠고 무명의 시절에 물감이 없어. 제일 싼 물감이 청색이야. 그래가지고 청색으로 주로 면을 많이 차지하는 배경이나 옷을 청색으로 주로 그렸어요. 그 청색 시대의 자화상 이런 이름을 붙였어. 여러분, 자기가 가장 자기 자신 사랑했겠잖아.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서 어떤 때는 그렇게 fragmentation으로, 또 어떤 때는 정말 아름다운 사실의 모습 그대로 그 그려냈던 그 피카소를 보면서, 마지막 여인, 여덟 번째 여인은 이름이 자클린이에요. 자클린. 그는 피카소가 죽자 함께 생활하던 자기의 거실을 전부 검은 천으로 두르고 그렇게 지내다가 어느 피카소의 생일날 피카소의 무덤 앞에서 자살했어요. 권총으로. 자, 깨끗이 죽자. 이름이 그래서 자클린. <laughs> 그리고 죽었어요. 참 남의 죽음에 대해서 우스워서 미안한데 여기에 관련됐던 많은 이 사람이 낳은 자녀들, 약물 중독, 자살 이렇게 이어졌어요. 왜 그럴까? 왜 삶에서 세상적으로 그런 유명한 작품을 남기고 창의적인 것이라고 평가되는 것들을 남긴 사람의 삶이, 자신과 주변의 삶이 이렇게 됐을까? 이런 것들 한번 좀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하는 일, 그 사람이 이미 한 일 말고 우리가 앞으로 할 일. 노아방주 마지막 이제 수업 때는 이제 칠포 바닷가로 가요. <laughs> 도시락 싸가지고. 물론 프레젠테이션은 15주에 끝나고, 거기서 이제 삽으로 모래 퍼가지고 방주를 만들어. 학생들하고 같이 만드는데 학생들 아무도 못 만들어. 나 혼자 해, 혼자.
나는 옛날에 젊어서 바닷가에서 막 모래 쌓아가지고 만들기 이런 거 해봤거든. 아무도 못 하더라고. 괜히 하자고 그랬다 하면서 이제 혼자 만들어. 그리고 이제 어느 한 팀에다가 스케일로 이런 동물들을 딱 미리 만들어 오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방주를 탁 만들고 동물들이 들어가는 것처럼 탁 해놓고 바다 사진 같이 딱 찍고 그러고서 도시락 까먹고 그렇게 하고서 수업을 마쳐요. 여러분, 시간이 없어서 사실 얘기할 건 다 했고 혹시라도 이런저런 질문이 나오면 더 얘기하려고 내가 이 뒤에도 많이 이렇게 있지만 강의는 이런 정도로 하겠어요. 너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내가 오늘 목표는 학문과 신앙에서 학문이라는 것이 정말 그 지식의 영역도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삶의 통합을 추구해 나가는 그런 교실에서 디자인이라고 하는 또 한 분야도 역시 이 안에서 그런 싸움을 하고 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근거하고 있다. 서로 관심을 가지고 각자의 그런 영역에서 그 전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말 world Christian으로, worldly Christian이 아닌 world Christian으로 그렇게 성장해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나누는 마음에서 오늘 내가 몇 마디 나누었는데 시간이 다 돼버렸네요. 네. 질문 뭐 혹시, 예.
강의 잘 들었습니다. 그 아까 전에 디자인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 중에 뭐 독창성이나 심미성 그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솔직히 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디자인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냥 생각해 본 바로는 그 하나님께서 자연을 디자인하셨을 땐 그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완벽하게 체계적으로 해서 이제 디자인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지혜를 빌리기 위해서라도 디자인을 할 때 좀 가능하면 자연에 가깝게 디자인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거는 어떤 천연 자원을 활용해서 그 디자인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자연물의 형상을 모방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주로 더 많이 깊이 숙고하면서 해야 될 분야가 내가 시간 나면 뒤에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거예요. Design for all. 요걸 한번 찾아봐요. 지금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Universal Design, Design for All이라고 부르는 그 디자인에서는 지금 얘기한 그런 뭐 재료 사용의 문제라든지 그러니까 디자인이 갖춰야 될 그런 그 요소들 중에서 뭐 심미적인 것을 너무 강조하지 않아야 된다는 둥 하는 그런 내용들이 거기에 있는데, 우리 학교에도 보면은 왜 98%를 위한 디자인 뭐 이런 것들, 한윤식 교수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3세계 가서 하고 있고 뭐 그런 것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큐드럼이라든지 뭐 라이프 스트로 같은 이런 제품들, 제품을 만들 때는 어쩔 수 없이 화학 제품도 쓰고 화학 재료도 쓰고 여러 가지 재료들 쓰는데 가급적이면 그 재료의 사용들을 좀 천연으로부터 자연스러운 것으로부터 쓰고 남은 것으로부터 이렇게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디자인의 또 다른 흐름들이 한 분야로 있는 게 유니버설 디자인이에요. 예, 뭐 더 상세한 얘기는 나중에 개인적으로 또 만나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예.
빨리 끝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 표정.
귀한 강의를 해주신 우리 조 교수님의 큰 박수로 한번.
예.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시간이 좀 더 남으면 교수님께 하나 부탁을 드리려고 했어요. 뭔지 알아요? 교수님은 정말 그 찬양과 노래를 잘하세요. 교수님 찬양 중에 제가 노래 중에 제일 감동 깊은 것 중에 하나가 10월의 아름다운 날이에요. 굉장히 잘하셔요. 그거 들으면 마음이 짠한데 시간이 벌써 다 됐네. 여러분이 원하면 부탁하고 원치 않으면 그만둘게요.
다음
다음 기회에. 예, 우리 그럼 가셔야 되니까 자, 가야 되니까.
그럼 빨리 끝나고 얼른. 아니, 내가 가야 되는 거고 이분들이 가셔야죠.
우리 학생들도 가야 되죠. 교수님 기도 한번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정말 이 시대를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대학 한동을 세우시고 정말 아름다운 우리 청년들을 보내주셔서 정말 만물이 신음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딸들을 고대하고 있는 이 세대를 위해서 인재를 양성하는 곳으로 삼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많은 그런 전공의 분야들, 많은 활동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아는 그런 지혜의 풍요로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세상을 대할 때 정말 주눅들지 아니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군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여기에 모인 모든 학생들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나눈 이 얘기들 가운데 그냥 지식의 전달로 여겨졌던 것들은 잊게 하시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감동이 있는 것들을 삶에 또 학업의 그런 모든 영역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힘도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리스트 뒤에 있을 텐데 리스트에 안 적은 학우들 빨리 좀 적어주고 갔으면 좋겠고요. 그 비디오 좀 꺼주시면 좋겠어요. 제일 뒤에 비디오 스톱 좀 시켜주시고요. 그 한 사람 volunteer가 필요한데.